안녕하세요, 고경농원입니다. 유월 초에, 오늘이 유월 구일입니다. 어, 유월 초에, 어, 이 차 분봉 한 것, 어, 유월 사일 날로, 어, 출방 확인은 했고, 어, 그 중에 이제 왕대가 골아서 못 나오느냐, 뭐 기형 여왕이 있느냐를 확인해 갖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 산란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산란, 저, 교미를 나갔다가 교미 실패로, 어, 집에 귀소를 못하면은 얘가 무왕군이 되어가 일벌 산란하니까, 어, 그 일벌 산란 방지 차원에서 지금, 어, 빠른 놈은 산란을 찍었습니다. 그 중에 한두 놈은, 어, 산란을 못하고 있는 놈도 있고 이러니까, 어, 산란 확인된 놈은 오늘 마킹 또 하면서, 어, 무왕군이 있나 없나를, 어, 확인을 하는 겁니다. 마킹펜이, 어, 오늘은 이제 산란 여부 확인과, 어, 여왕이 보이면은 즉시, 어, 마킹까지 작업을 합니다. 자, 내검을 한번 해봅니다. 어, 먼저도 말씀 한번 드렸는데, 이 벌이 좀 강하게 분봉을 해버리면은 우리가 마킹 해둔, 참 마킹 해둔 게 아니고 우리가 꼽아놓은, 꼽아준 삽입한 왕이 분봉을 나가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어, 뒤에 변성왕대가 또 몇 개씩 달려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변성왕대를 중간에 출방 확인하면서 변성왕대는 제거가 됐어야 되고, 지금은 이제 변성왕대가, 어, 없거나 있어도 얘가 제거를 했거나 분봉을 놨거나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왕이 확인되고 산란 확인됐습니다. 자, 이거들은 이제 농가들한테 이제 보급이 될 때는 아무래도 여왕을 마킹 해두면은, 어, 가져가신 농가들은, 어, 내검할 때 조금 여왕의 위치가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 어, 좀 그런 이제 이, 이 마킹을 해두면 그런 쪽에서는 좀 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마킹은 가능하면 초보 농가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킹 하다가 여왕이 다치거나 또 일벌들이 잡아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마킹을 하면서 여왕이 사고가 한 번씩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킹은 숙달되지 않으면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남들 한다고 덜렁덜렁 따라 하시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내검하면서 어, 소충 스틱 하나 이어주고 산란 확인했고 마킹했고 소비 하나 주세요.
이제 산란 들어가니까 소비를 하나를 정소를 해줍니다. 어, 요런 일련의 작업들을, 어, 체계적으로 하셔야 벌 키우는데 고생을 안 합니다. 뭐 대고 말고 해버리면은 내 열에 똥똥 열에 대고 이러니까 힘듭니다. 우리는 수백 건을 하면서, 어, 일을 좀 간결하게 그 동선을 줄인다 해야죠. 일을 분봉을 할 때도 이, 삼 일 안에 한 봉장에 분봉문을 다 넣어버리고 내검도 같이 해버리고 모든 게, 어, 하루 가면은 하루 작업에 그 봉장의 일을 똑같은 조건에서 해야 되는데 뭐 이거 분봉했다 며칠 했다가 분봉했다 계속 이러면은 어느 놈이 분봉 일찍 했는지 어느 놈이 여왕이 나왔는지 어느 놈이 교미했는지 이게 헷갈리기 시작하면은 내 뚜껑을 열어봐야 되고 이런 일이 있으니까 그러면 힘들죠 자꾸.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유월 사일 출방 확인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애가 유월 초에 분봉을 했으니까 바로 그 점에 출방, 유월 뭐 한 이일, 유월 일일 출방했는데 여왕 확인은 우리가 유월 사일 날 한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유월 구일 날, 어, 산란 마킹 요렇게 해주면은, 아, 요놈은 유월 구일 날, 어, 산란하는 거 확인하고 마킹을 했구나. 이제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저기 보면 유월 사일 날 출방 확인하고 변성왕대를 제거를 했습니다. 어, 그러고 이제 고왕이 확인됐으면 지금쯤은 산란 들어갔거나 들어가기 직전일 거예요. 그러면 산란했는 놈은 저렇게, 어, 또 표시를 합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유월 사일 출이라고 돼가 있죠. 돼가 있는데, 어, 쭉 가면서 모든 벌통들은, 아, 유월 사일 날 여왕을 내검해서 출방 확인을 한 벌통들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앞에 벌통과 같이, 아, 요것도, 어, 신앙이 교미를 무사히 갔다 왔느냐, 어, 또 혹시 무왕이 됐느냐도 점검할 겸, 아, 산란을 했다면은, 어, 마킹까지 작업을 해둡니다.
자, 요 통도 한번 내검 해봅시다. 어, 사월 달에 분봉한 벌들은 자, 예약을, 예약을 통해서 거진 다 분양되고, 어, 지금 예약하시는 분들은 유월 말이나 칠월 초에 나가는데, 어, 그분들을 위해서 벌량을, 어, 조금 세게 분봉을 합니다. 빨리 이 벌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두 통을 나눌 수 있는 벌도 한 통으로 나눠버리니까 이게 무왕이 되면은 이 밑벌 손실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도 또, 어, 찾는 분들한테 빨리 드리기 위해서 이 벌량을 좀 강하게 이렇게, 어, 분봉을 했습니다. 자, 여기도, 어, 여왕이, 어, 교미를 무사히 다녀와서, 어, 산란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님이 여왕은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밑에 숯불이 있는. 네, 오른쪽.
숯불, 어, 오른, 아, 자, 여왕 위치 확인하고 여왕을, 자, 여왕 또 포획했고, 이게 두 장벌 이상, 그 이 벌통은 이제 석장벌 정도 분봉을 하니까 이 중간에 내금을 해서 변성광대가 있으면은 제거를 안 하면 이런 세력 좋은 통들은 필연적으로 분봉을, 분봉을 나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 간수야, 마킹이, 간수야, 어, 마킹이, 어, 여왕이 좀 움직이는 바람에 마킹이 좀 지저분하게 돼버렸네. 아이, 마킹이 똥걸레가 돼버렸다. 자, 요런 거는 함도 확인을 해봅니다. 자, 소충 스틱 하나 넣고, 요 소비 하나 주세요. 여기는 자, 석장벌 강하게 분봉이 됐기 때문에 여기는 소비가 총 다섯 장이 지금 들어가네요. 자, 여왕은, 어, 마킹한 여왕 자 풀어줍니다.
자, 이런 강한 벌들은 자, 이, 이 날씨가 워낙 더우니까 요 귀도 개포도 요 살짝 좀 접어줍니다. 조금만 접어줍니다. 이거는 벌량을 봐가면서 어, 그렇게 어, 접기도 하고 어, 다 피기도 하고 이랍니다. 빵꾸 났나? 좀 접어버렸어. 어, 이렇게. 어, 여기도 어, 유월 사일 날 출방 확인했고 유월 구일 날 산란 마킹. 똑같이 어, 요렇게 요, 여기도 유월 사일 출, 유월 구일 아, 산란 마킹이 돼가 있죠. 자, 여기도 보면은 또 유월 사일 출이라고 돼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봉장에는 작업이 이렇게 같은 날에 모든 게 이루어져야 어, 두 번, 세 번 나눕니다. 자, 요거는 자, 산란 확인했고, 어, 소비도 정소가 되고, 어, 먹이 관계가 지금 밖에서 많이 도르니까 이후에는 할 것이 없습니다. 한 십오 일 정도, 뭐 길게는 이십 일 정도, 이 첫벌이 지금 산란 찍었으니까 앞으로 한 이십 일 뒤에 어, 벌들이 태어나죠. 그때까지는 뭐 볼 일이 없죠. 정소까지 이미 해버렸으니까. 자, 요것도, 어, 요렇게 보면은, 어, 이게 요래 보면은 내검하실 때 이게 신앙이 이게 있을까 없을까, 산란했을까 안 했을까는요, 내검할 때 요거 가세 쇠소비 붙여준 거 요렇게 격리판만 살짝 떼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저 격리판에 저 하얗게 지금 뭔가 기초를 집을 지어놨죠. 이러면 이게, 어, 신앙이 있고, 어, 또 산란을 하고 있다는 그 증거입니다. 조금만 봐도 이미 우리는, 아, 아, 여왕이 이게, 아, 교미를 정상적으로 갔다 왔구나를 우리는 요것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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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봐도 이미 알 수 있습니다. 요 가시에 새소비 이어준 거 색깔만 보고도 아, 여왕이 있다 없다, 산란했다 안 했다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안 보고 그냥 정소만 하고 닫아버려도 됩니다. 뭐 굳이 이거 볼 필요 없죠. 그렇지만은 저희들은 어, 그래도 한 번 더, 어, 정밀 내검하고 여왕 마킹까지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자, 요놈은 여왕이 어디로? 자, 또 우리 마님이 여왕을 먼저 찾았네요. 아, 요즘은 여왕 찾는 거는 이제 저는 이제 포기해야 됩니다.
중간, 한중간 올라간다.
자, 여왕 마킹은 요렇게. 자, 여왕 마킹도 됐고, 어, 소비 하나 주세요.